일단 나 궁 찼어. 아니 요즘에 경쟁을 하는데 폼이 많이 죽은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당분간은 빠데로 영상을 많이 찍을 것 같긴 한데. 안 줘, 안 줘. 겐지다! 도망가! 튕겨내기 빠졌어. 겐지 튕겨내기 빠졌고. 어? 윈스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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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윈스턴 잡아. 하나도 못 맞췄어. 씨. 거점을 내가 먹을게. 겐지 어딨어? 겐지 어딨어? 도망가! 키리코 나이스. 일단 비비고. 왕만두. 우후, 한두 잡아! 아! 아, 오늘 첫 판이라 지금 정신이 없네. 아, 모여서 갈까? 디바 기다리고 가자. 윈스 윈스. 일단 호빵 내가 깼어. 겐지 겐지. 나이스. 겐지 잡았고. 와가 테큐 크라이. 아, 이걸 못 잡았어? 뭐하냐 진짜. 일단 나 궁 찼어. 이건 너무 구린 판단이었다. <laughs> 아, 미치겠네. 죄송한데 진짜 계정 사신 건가요?
오늘 첫 판이라 그럼.
분명 영웅 선택창에서 백십육 레벨이랬는데.
어떤 어떤 정신 나간 놈이 정크 계정을 사. 이제 정크가 어이가. 아, 씨. <laughs> 안돼, 큰일났다. 나 지금 갑자기 부담이 팍팍 돼. 어떡하냐? 그러면은 약간 지금 이상한 의심을 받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나 시프트가 없어. 오인궁 박아달라는데, 아, 어떡하냐. 할 수 있을까? 뭐 탱커 잡았으면 됐죠? 이 정도면은 증명한 거 아닐까? 백십육 레벨 미쳤죠?
아, 정크 별것도 아닌 게.
<laughs> 상대 윈스 뽕인가 지금? 이 정도면은 증명을 한 게 아닐까 싶긴 한데요. 아, 저 심하다 형제들 씨. 양쪽에서 쟤는 원래 저렇게 사이 좋았냐? 그래도 내가 우리 팀 킬 일 등인데 이제 증명이 됐을라나?
아, 저 심하다 형제들 씨. <laughs> 나이스. 어떤가요?
더 하고 싶어서 일부러 안 맞췄어. 상대 정크 좀 더 괴롭혀줘야지.
아, 이번에도 잘해서 이기고 싶은데. 한조 정신 뭐지? <laughs> 저렇게 생각이라도 하는 게 좋지. 재밌으면 된 거 아니겠나? 야, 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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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잡았어? 아, 까비. 괜찮아 괜찮아. 내가 피일까지는 그래도 만들어줄 수 있는데 킬 내기가 어렵네. 저게 안 맞아? 재운 것도 못 잡으면 어떡해. 그때 힐러를 그냥. 그거를 그렇게 일직선으로 들어오면 어떡하니 겐지야. 으아! <laughs> 안돼, 갇혔어. 까비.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. 아, 내가 첫 세트 때 너무 못해가지고 졌다. 팟찌 미쳤죠? 내 팟찌. 뭐 누구 보고 있는 사람이 있나? 아! 너 한조만 보고 있어. <laughs> 이 정도면 증명한 거 아닐까.